안녕하세요. 고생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바둑사활 실전에 자주 나오는 모양으로서 이런 맥점들을 알아두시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백의 모양에서 초급분들은 살았다고 포기를 하시는데 이런 맥점이 있다는 걸 알아두십시오. 어떤 맥점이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여기서 이 백이 살았다고 이쪽을 뻗는 수는요, 이것도 백이 잘해야 됩니다. 초급분들은 이건 안 되죠? 이건 패로 살아야 되는데 아이 곤란해지죠? 자, 흑이 뻗었을 때도 백은 어떤 수가 있을까요? 맥점 바로 여기입니다. 요수를 모르면요, 패로 살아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 단수 먹여치면 따고 이렇게 단수 때 이렇게 살면 됩니다. 그렇죠? 이쪽을 집을 없애면 이런 식으로 살고요. 살았죠? 그래서 여기서 요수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수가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거꾸로 백은, 흑은 어떻게 할까요? 예, 바로 이 급소를 먼저 공격을 해야 되겠습니다. 급소가 많은 자리 2에 1. 그럼 백은 무조건 여기 안 받을 수가 없죠? 그래 놓고 이렇게 뻗는 게 정수가 되겠습니다. 여기서 백이 어딜 둬야 될까요? 정수는, 백의 정수는 여길 놔야 됩니다. 그래야 흑이 패로 들어올 때 백이 먼저 따는 패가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패가 되는데, 여기서 백이 먼저 들어오면요, 이거 따도 되고 이렇게 단수 칩니다. 이쪽으로 이으면은 흑이 먼저 따는 패가 되고요. 이걸 따도 흑이 먼저 따는 패가 되죠. 그래서 아예 패가 될 바에는 백이 여길 나서 이렇게 되는 거에 쌍방간 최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모양에서는 여기 요수가 있다는 걸 꼭 알아두십시오. 그냥 살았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이렇게 되면 요렇게 사는 수도 알아두시고, 그래서 요렇게 두면 패가 된다는 거를 항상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뒀다고 완벽히 살아있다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해서 실전사활 백을 패로 잡는 방법 알아봤습니다. 그러면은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